방탄소년단이 일본 베스트 앨범 BTS 더 베스트로 일본 오리콘 차트의 연간 앨범 랭킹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BTS 더 베스트는 작품별 판매량 부문의 앨범 랭킹에서 구십구만 삼천 장을 기록하며 정상에 오른 건데요. 해외 그룹이 오리콘 차트의 연간 앨범 랭킹 정상에 오른 건 방탄소년단이 역사상 최초입니다. 여기에 방탄소년단의 MIC Drop 리믹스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조회수 십일억 뷰를 돌파했는데요. 이로써 방탄소년단은 네 번째 십일억 뷰 뮤직비디오를 보유하며 세계적인 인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온앤오프의 Beautiful Beautiful이 영국 유명 매거진 데이즈드가 선정한 이천이십일 년 베스트 케이팝 트랙 일 위에 꼽혔습니다. 데이즈드는 Beautiful Beautiful에 심금을 울리는 메시지가 담겨있고 후렴구의 전율이 가슴을 뛰게 한다고 소개했는데요. Beautiful Beautiful 수록 앨범 온앤오프 My Name은 공개 당시 일곱 개 국가 아이튠즈 톱 앨범 차트에서 십 위권 안에 랭크되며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온앤오프 멤버들은 지난 이십일 일부터 엠케이, 제이어스, 와이엇, 효진, 이션이 입대하며 내국인 멤버 전원이 군 복무를 시작했는데요. 온앤오프 멤버들이 건강하게 국방의 의무를 마치고 더욱 멋진 모습으로 돌아올 날을 응원하겠습니다. 샘김이 태국 대표 아티스트 뮤 수파싯과 함께 발매한 곡 Before 포서티가 공개 직후 아르헨티나, 필리핀 등 전 세계 스무 개 국가 아이튠즈 톱 song 차트 일 위에 올랐습니다. 또 Before 포서티는 브라질, 스페인 등 전 세계 서른일곱 개 국가 아이튠즈 알앤비 소울 장르 차트에서 정상을 차지했는데요. 샘김은 Before 포서티의 작사, 작곡, 편곡, 프로듀싱까지 앨범 작업 전반에 참여하며 글로벌 프로듀서로서의 입지를 굳혔습니다. 여기에 샘김은 일월 중에 댄스 장르 싱글 발매를 준비할 예정인데요. 많은 음악 팬들은 샘김의 새로운 모습에 큰 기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